자, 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8월 22일 삼성전자 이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삼성전자는 이제 국내 대기업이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1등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1등 기업인데 지금 최근에 HBM 관련해서 이슈가 굉장히 많다. 엔비디아로 납품 공급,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 네, 굉장히 지금 주가 흐름 자체는 정배열로 우상향하는 그림이다. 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우상향하는 와중에 여기서 저점을 좀 깨트리고 내려왔죠. 네, 이렇게 깨트린 데는 이유가 좀 있었습니다. 삼성전자의 종목에 대한 문제는 전혀 없고요. 첫 번째로 미국 경기 침체 우려감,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중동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중동 전쟁으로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주가 자체가 좀 많이 빠졌어요. 큰 폭으로. 지수 자체가 8% 이상, 코스닥은 13%. 네, 이렇게 서킷 브레이크 막 이렇게 열리면서까지도 큰 폭으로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당연히 최고점 88,800원에서 큰 폭으로 내려갔다. 그러면서 제가 이 부분에서는 절대 공포감에 떠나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구간은 뭐다? 제가 기회의 구간이다. 절호의 기회, 이렇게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고요. 이 부분에서는 신규 매수 가능하시고 추가 매수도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개인들이 정확하게 언제 이제 매수를 해야 될지 타이밍을 알 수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정확하게 얼마 원 확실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추가 매수, 신규 매수 이렇게 가능하게끔 해드리는 거고, 이 저점에서 최근에 11% 올라 있죠. 근데 8만원대까지 한 14%까지 올라왔었어요. 근데 이렇게 조정이 당연히 오고 있잖아요. 이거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그래서 눌림목이 당연히 오고 되돌림 반등이 옵니다. 되돌림 반등이 크게 올 수밖에 없는 이유는 말씀드렸죠. 특별한 기업의 실적의 문제가 아닌 미국 경기 침체 우려감으로 지정학적 리스크로 지수 자체가 엄청나게 빠졌다. 그럼 되돌림 반등이 반드시 오게 됩니다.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 눌림목에서 지금 신규 매수, 추가 매수 안 되신 분들은 마찬가지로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 언제 매수해야 될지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제가 눌림목 구간에 매수 타이밍을 정확하게 얼마 원 이렇게 드릴 수 있도록 해드릴 거예요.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이거 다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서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되돌림 반등이 크게 오는데 여기서도 고점 매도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여기서도 고점 매도, 저점 매수 이런 식으로 매매를 대응을 하셔야지 주식 투자에서 여러분들 수익 많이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수익 극대화 제가 도움 드릴 거고, 근데 고점 매도도 마찬가지로 개인분들이 언제 이렇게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얼마 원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 이렇게 해드릴 거다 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 함께 하실 분은 상단의 번호 010-4983-8709 이 번호로 숫자 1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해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이 종목 뉴스 기사 한번 좀 읽어볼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뉴스 기사 보면요, 삼성이 엄청나게 좋은 기업이죠. 메모리 영업이익률이 40% 간다. 40% 엄청난 거예요. 그래서 사실 AI 거품론은 과장이다. AI는 문명 발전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중요한 건 실적이잖아요. 영업이익률이 40% 엄청난 겁니다. 이렇게 갈 수 있을 거고요. 이렇게 되면은 삼성전자 이익률이 40% 유력하다. 20일 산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 반도체 DS 부문은 올해 하반기 영업이익률 30% 돌파가 유력하다. 삼성 내부에서는 확 높아지는 메모리 수익성을 볼 때 얼마든지 달성 가능하다. 네, 특히 디램 이익률은 당장 3분기부터 40%를 넘을 것으로 보인다. 낸드 플래시 역시 40%에 근접할 가능성이 크다. 영업이익률이 엄청나죠. 네, 삼성전자 DS 부문은 올해 1분기와 2분기 각각 8.3%, 22.6%의 영업이익률을 올렸다. 40%면은 매출의 40%, 1000억이면 400억이 순수익이라는 겁니다. 엄청나게 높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지금 보시면요, 삼성전자 반도체 부문 분기별 영업이익률 추이. 네, 1분기에는 8.3%였는데 2분기 22.6%, 3분기 30% 안팎 전망, 4분기 30% 돌파 이렇게 전망한다. 그리고 그 이후로 아까 말씀드렸죠. 기사에도 나온 영업이익률 40% 이상 이렇게 갈 수 있다. 삼성전자예요. 가장 강력한 종목이면서 우리 국내 유일한 기업, 최고의 기업이고 세계로 뻗어나가는 기업이에요. 그리고 거기다 HBM, 엔비디아로 납품 공급 이렇게 확정되면은 날아갑니다. 어떻게? 최소한 13만 전자 이렇게 무조건 갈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은 떠나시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정배열로 우상향으로 가고 있잖아요. 보시면은. 근데 여기서 저점에 항상 매수를 하셔야지 성과가 엄청나게 올라가게 됩니다. 이런 부분. 근데 지금 부분 어떤 부분이냐? 엄청난 기회의 부분이죠. 근데 알고 계시겠지만 142만 개미가 떠났다. 손절했다. 여기서 손절하면 절대 안 됩니다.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기회라고, 기회의 부분이라고. 그래서 여기 기회에서 매수하신 분들 지금 상승이 많이 나왔죠. 근데 여기서 눌림목 이후에 다시 크게 상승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매수 못하신 분들 추가 매수 그리고 신규 매수 이렇게 도움 드릴 거예요. 그래서 개인분들이 정확하게 언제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얼마 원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드릴 겁니다. 그리고 되돌림 반등 나올 때 중요한 거는 고점 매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고점 매도 해야지만 현금 확보가 되고 여러분들 계좌 rebalancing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드리는 것도 마찬가지로 개인분들이 여러분들이 언제 이렇게 정확히 매도할 부분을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도 고점 매도 제가 어떻게 실시간으로 얼마 원 이렇게 확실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해드릴 거예요. 이 대응 모두 여러분들께 삼성전자 구독자분들 무료로 해드릴 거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그래서 무료로 대응하실 분은 상단의 번호 010-4983-8709 이 번호로 숫자 1 문자 주시면 제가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종목 되돌림 반등 여기서 매수한 다음에 되돌림 반등 크게 나오는데, 되돌림 반등 나오는 기간 소요가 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루하지 않게끔 제가 300만 원으로 5개월 만에 9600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무료 텔레그램방 운영 중으로 평생 무료입니다. 그래서 신청하실 분은 010-4983-8709 이 번호로 숫자 1 문자 주시면 되시고요. 세력 주도주 단기 종목을 3개에서 4개 추천드릴 거예요. 매주 최소 30% 이상 수익 가능하고요. 월 수익률 최소 100% 이상 가능합니다. 투자금은 300만 원이면 충분하고요. 여러분들이 뭐 5천만 원이든 1억 원이든 이렇게 큰 금액으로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5개월이면은 제가 9,600만 원을 300만 원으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래서 5개월 이후에는 제가 이렇게 만들어 드릴 건데, 그러면 실제로 여러분들이 저에 대한 실력 검증이 완벽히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매매하는 원칙이 있어요. 세력주 매매 원칙 3가지. 네, 재료가 이슈가 지속적인지 확인하고요. 지지라인 체크해서 바닥이 맞는지 확인하고요. 세력 매집 체크된 종목을 이제 진행을 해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네, 세력이 매집한 종목이 이렇게 크게 오릅니다. 근데 개인이 매집했다? 이렇게 크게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세력 주도주 이렇게 좀 해드릴 거예요. 어떻게 매수, 매도 정확하게 얼마 원 타이밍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해드리기 때문에 초보자분들 아니면 주식 투자하면서 손실인 분들 모두 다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모두 다 쉽게 편안하게 가능하시니까요. 제가 이렇게 모든 걸 다 해드릴 거고 무료로 해드리니까 구독, 좋아요 이렇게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참여하실 분은 010-4983-8709 이 번호로 숫자 1 문자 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해드릴 거고요. 그래서 어떻게 9,600만 원 수익을 만들 거냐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월 평균 최소 100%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께 제가 1개월 차에 큰 금액으로 하실 필요가 없다, 300만 원이면 충분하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1개월이 지났을 때는 여러분들 계좌가 300만 원으로 600만 원이 만들어집니다. 2개월 차에는 600만 원으로 1200만 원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3개월 차에는 1200만 원으로 여러분들 계좌가 2400만 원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그리고 4개월 차에는 2400만 원으로 네, 4,800만 원 이렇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5개월 차에는 대망의 5개월 차 4,800만 원으로 여러분들 계좌 9,600만 원 이렇게 만들어지고 실현이 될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100% 이상 수익을 내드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5개월이 지났을 때는 억대 자산이 만들어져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계좌가 1억 시드 이상이 만들어질 텐데요. 이때부터는 여러분들 경제적 자유, 이 자유로 가는 길을 1단계 목표를 달성했다. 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1단계 달성을 제가 만들어 드릴 거고, 그럼 여러분들께 제가 경제적 자유로 가는 발판을 만들어 드리면 이 발판을 밟고 이렇게 좀 더 올라갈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1억 시드가 만들어지면요, 여기서 5%만 수익이 나도요, 500만 원 수익이에요. 그러면 실제로 이게 작은 금액이 아닌 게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직장인분들 네, 월 평균 소득이 300만 원이라고 하거든요. 그럼 300만 원이면 투자 소득 500만 원이 더 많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투자 소득이 더 높다. 그러면 경제적 자유로 가는 길이 정말 만들어졌다. 발판이 만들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부터는 여러분들 정말 제가 삶의 작은 여유, 이거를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해드릴 거고, 가족분들과 외식도 좀 편안하게 맛있는 것도 드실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시간적인 여유가 좀 생길 거예요. 시간적인 여유가 생기면은 건강도 좀 챙기시면서 이렇게 삶을 여유 있게 좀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만들어 드릴 거고, 여러분들 정말 100만 원이든 300만 원이든 억대 자산이든 정말로 너무나 소중한 자산이잖아요. 이 소중한 자산 지켜드리고 제가 반드시 수익으로 이끌어 드릴 거예요. 네, 실시간으로 대응 정확하게 해드릴 수 있도록 해드릴 거고, 네, 이 모든 거 무료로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무료이니만큼 구독, 좋아요, 네, 이렇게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네, 함께 프로젝트 참여하실 분은 상단의 번호 010-4983-8709 이 번호로 숫자 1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까지 방송 봐주신 분들께 제가 특별한 선물 하나 드릴 건데요. 8월 대형 세력 매집 종목이에요. 해리스 미국 대선 인맥주로 강력한 상승 파동 확신되는 종목입니다. 지지라인 체크돼서 바닥이 확인됐고요. 세력주 매매 기법이 포착이 됐어요. 세 가지 매매 원칙 확인이 되어서 최소 목표 수익률 500% 이상입니다. 그래서 500% 이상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1000만 원만 매수하셔도 5천만 원 이렇게 만들어 가신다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종목 제가 선물로 드릴 거니까 선물 받아보실 분 꼭 보시고요. 이 선물 종목이 어떻게 이렇게 크게 오르냐 제가 봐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2024년 11월 미국 대선 해리스 대장주, 네, 해리스 트럼프 지지율을 볼게요. 50%, 46%, 50%, 46%, 50%, 46%.
해리스가 압도하고 있습니다. 미시간, 펜실베이니아, 위스콘신 모두 다요. 그래서 8월 대형 세력 매집 종목은 해리스 미국 대선 인맥주를 매수할 거예요. 인맥주 매수하는 이유가 해리스 부통령이 한국인 친인척 있다. 한인과 한 가족이다. 엄청난 재료예요. 그래서 당연히 인맥주를 들어가야 되고요. 이 인맥주를 저점에 매수하고 있고 선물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이 대선주로 편입이 되면 어떻게 오르냐? 이렇게 오릅니다. 어떻게 상한가로 최소한 5방 이상 이렇게 움직일 거고요. 그러면 실제로 이 종목이 10배 이상 갈 종목이에요. 10배 이상 오르는데 저희는 안전하게 5배, 500% 이렇게만 먹고 나올 거다 보시면 됩니다. 정확하게 함께 매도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해드리고요. 1,000만 원만 투자하셔도 여러분들 5천만 원 이렇게 가져가신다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져갈 수 있도록 해드릴 거고, 이 선물 제가 무료로 드릴 거니까 꼭 받아가시고요. 받으실 분은 010-4983-8709 이 번호로 숫자 1 문자 주시면 드릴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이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 왼쪽에 보시면요. 이 종목은 대상 홀딩스 우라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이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죠. 대선주로 편입이 됩니다. 대선주로 편입된 이유가 이정재 연인이 최대 주주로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한동훈과 이정재가 친분이 있고 사진 찍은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대선주로 편입이 됩니다. 대선주가 국내 증시에서 워낙에 강하다 보니까 대선도 전인 총선 전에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저희는 7,000원에 매집을 했고, 이 종목이 대선주로 편입이 되면서 어떻게 올랐냐, 이렇게 상한가로 6방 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한 달 만에 최고가 65,300원 엄청 올랐죠. 9배가 올랐어요. 이만큼 대선주가 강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종목은 더욱 강력한 종목이죠. 미국 대선주예요. 미국 대선주인데 지지율이 해리스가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인맥주 이렇게 진행을 할 거고, 이 선물 종목 최소 대선주기 때문에 미국 대선주예요. 가장 큰 최소 10배 이상 갈 겁니다. 근데 하지만 저희는 안전하게 5배, 500% 이렇게 먹고 나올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매도하고 나올 거고, 여러분들 1,000만 원만 매수하셔도 5천만 원 이렇게 만들어 가신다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종목도 보시면요. 이게 아티스트 유나이티드란 종목이에요. 전에는 와이더 플래닛이었거든요. 이 종목이 아티스트 유나이티드로 변경이 됐고, 이 종목도 어떤 종목이냐? 한동훈 네, 대선주로 편입이 됩니다. 네, 편입된 이유가 이정재가 이거는 지분이 투자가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욱 강력하죠. 한동훈, 이정재 사진 찍고 친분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진 찍은 내용까지 있기 때문에 대선주로 강력하게 편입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대선주가 어떻게 오르냐, 워낙에 강력하다 보니까 대선도 전인 총선 전에 2750원에 이제 매집을 했고요. 이게 편입이 되면서 어떻게 올랐냐, 상한가 8방 가게 됩니다. 엄청나게 강하죠. 그러면서 한 달도 안 돼서 큰 급등, 네, 최고점 29,850원 이렇게 도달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종목도 10배 이상 오른 거예요. 10배 이상. 이렇게 오르는 종목은 국내 증시의 꽃, 네, 꽃으로 보시면 되죠. 대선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종목 미국 대선주 더 강력하고요. 해리스 인맥주예요. 최소 10배 이상 갈 종목인데 저희는 안전하게 5배, 500%만 먹고 나오겠다 이렇게 매도할 거고, 1,000만원 투자해서 여러분들 5천만원 이렇게 만들어 드릴 거다. 이 선물, 네, 제가 꼭 받으실 수 있도록 하시면 좋고요. 제가 무료로 이거 드리는 만큼 구독, 좋아요 이렇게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선물 받아가실 분 상단의 번호 010-4983-8709 이 번호로 숫자 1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좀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삼성전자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이거는 정배열로 우상향으로 가는 종목이다. 이 종목으로 수익을 못 본다는 거는요, 주식 투자를 하면 안 됩니다. 근데 여기서 142만 개미가 떠났죠. 주식 투자하면 안 돼요. 하지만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 부분이 기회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기회이기 때문에 절대 매도 금지, 손절 금지, 금지예요. 그래서 기회 구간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 추가 매수, 네, 신규 매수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이 과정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언제 이렇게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얼마 원 확실하게 말씀드릴 거예요. 이 눌림목 구간에서 다시 크게 되돌림 반등 나올 겁니다. 되돌림 반등 나올 때 더 중요한 게 있죠. 고점 매도. 네, 이것까지 마찬가지로 제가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대응해 드릴 거예요. 어떻게 정확하게 얼마 원 이렇게 확실하게 드릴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저와의 인연이 이제 되실 건데 많은 분들이 이제 문자로 숫자 1 보내주세요. 그래서 인연이 되면서 저와 함께 수익을 좀 많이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정말로 제가 단기간에 호화롭게는 좀 못 해드릴 수 있어요. 네, 그래서 호화롭게는 좀 못 해드려도요, 1, 2개월 이후부터는 여러분들 생활자금, 여유자금, 가장 중요한 노후자금, 이런 걱정은 하지 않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든 도움 도와드릴 겁니다. 이렇게 모든 도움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 드리는 만큼 무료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저와 함께 계좌 우상향 하는 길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꼭 만들어 드릴 거고, 함께 인연이 되실 분 상단의 번호 010-4983-8709 이 번호로 숫자 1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